분이시니까요. 앞으로 이 방향 운영을 좀 어떻게 하실 건지 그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이제 십오 년 동안 끌어왔던 신청사 이 건립 문제는 이제는 시민적 합의를 모아서 해야 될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. 이를 위해서 공론화위원회를 구성해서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. 저와 우리 시 공무원들은 신청사 입지 문제와 관련해서는 생각도 영혼도 없습니다. 공론화위원회의 절차 그리고 기준, 시민참여단의 결정에 백 퍼센트 승복해서 신청사가 이번만큼은 잘 건립되어서 대구의 백 년 미래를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두 번째로 이제 어제 부산, 울산, 경남 뭐 검증단 결과 당연히 보셨을 거고 거기에 대한 입장 뭐 나온 것도 봤습니다. 음. 지금 이제 요게 혹시라도 요게 이제 물론 가덕도라는 표현은 없었습니다만 누가 봐도 이거는 가덕도로 가자라는 얘기로 좀 읽힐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, 그러다 보니까 혹시 이제 이게 이 사안이 우리 대구 통합신공항 이전 사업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닌가 하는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도 사실인데요. 좀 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우리 통합신공항 건설에 좀 추진에 차질이 없는지, 뭐 좀 앞으로 좀 어떤 식으로 그거 그런 변수를 어떻게 관리하실 건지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. 김해공항 확장, 김해신공항은 전문 연구기관의 용역을 거쳐서 오 개 영남권 자치단체가 합의하에 결정된 국책사업입니다. 이 부분들을 정치적 필요나 정치적 목적으로 흔들거나 변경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. 우리 통합신공항 건설은 김해신공항 건설하고는 법적 성격도 다르고 사업 성격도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영향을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.